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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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대학교 나와야 된다, 이거. 자, 경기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드디어, 예, 됐네요. 에스씨 히도님과 에, 몸님 간의 대결이고요. 동키콩과 로이 간의 대결입니다. 자, 동키콩 파워형 캐릭터죠. 잡기 콤보가, 아, 잡기가 예, 네 가지나 되는 상당히 좀 강력한 친구, 파워형 친구라고 볼 수가 있겠고, 아, 로이 같은 경우에서는 검 안쪽을 때려줘야 되는 친구인데, 아, 히도님 처음부터 약간 좀 실수가 들어갔죠? 예, 이거는 약간 command 실수였던 것 같은데, 예, 복귀가 좀 잘못 들어갔어요.
저거는 도- 동키콩이 세로 복귀가 상당히 약하기 때문에 이 바- 벌어진 일입니다.
네. 네. 자, 반면에 우리 로이 쪽에서는 복귀가 어떤 친구라고 볼 수가 있나요? 우리 로이 쪽에서는.
복귀력 자체는 뭐 평균 이하이긴 한데 그래도 동키콩보다 낫, 낫습니다.
네. 네. 야.
저, 적어도 세로 복귀 쪽에서는.
네. 양쪽 다 평균 미만의 친구들이군요.
그렇습니다.
네.
복귀가 안 돼서 슬픈 사람들이죠.
네, 그렇습니다. 히도님과 몸님 간의 대결 첫 번째부터 약간 좀 실수로 인하여 히도님께서 히-, 스톡을 좀 나-, 먼저 좀 낮게 들어간 게 있긴 한데 경기는 속행해서 진행을 되고 있습니다. 자, 일단은 동키콩 같은 경우에서는 잡기 콤보가 네 개나 있잖아요.
그렇습니다. 뭐 네 개까지는 아니지만 그 앞던지기 앞던지기를 하면 들쳐매기라는 못이 나오는데 이 들쳐매기 중에서 위, 아래, 뒤, 아래 또 던지기가 파생이 됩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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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렇게 이제 예, 여러 가지 파생된 걸로 약간 어디로 던질지 모르는 심리전과 어쩌면 이제 또 하나의 스톡을 앞서고 있다면은 아, 논개 메타도 좀 쉽게 가능하지 않을까. 그리고 최근에 영상 하나 좀 나온 것 중에 절벽에서 벽궁을 시도해주는 예, 그런 콤보도 나오긴 했거든요.
그렇습니다. 그게 원래 이게 약간 함정인데 만약에 그 코, 그 콤보에서 저, 낙법을 놓치면 그대로 죽고 낙법을 해도 그대로 죽는 그런 그런 함정을 파두는 그런 스타일도 있습니다.
네. 자, 그렇기 때문에 이번 경기, 아, 여기서 근데, 아, 역시나 첫 번째로 스톡이 깎였던 게 많이 좀, 아, 하지만 역시, 예, 동키콩 강력해요. 예, 단, 강력합니다. 자, 이게 첫 번째 스톡을 좀 허무하게 잃었던 게 조금 많이 큰 리스크로 오긴 합니다. 역시 격투 게임이기 때문에.
역시 아무래도 한 방 한 방 한 번 한 번의 실수가 그대로 말 그대로 판을 좌우하는 거기 때문에 방심하면 안 됩니다.
네. 자, 느낌표와 조인을 누르시면은 리스트에 등록이 되고요. 그 다음 순서가 오시면, 예, 순서가 되시면은, 어, 경기에 참여하실 수가 있습니다. 일 번은 아마 하나하나 하나 하나 할 거예요. 일, 네 개. 자, 그러니까 근데 로이 쪽에서는 검 안쪽에서의 데미지가 증가하기 때문에 또 약간 또 너무 인파이팅을 시도하다 보면은 음, 동키콩도 솔직히, 예, 솔직히 말해서 많이 좀 누적이 될 텐데, 아, 올라! 아!
역시 세로 복귀가 좀 모자라군요.
네, 때려복기가 좀 부족했습니다. 넥스트를 누르면 되나요, 이제?
에, 저한테 모드를